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진짜 결실 맺은 게 어떤 것들인지 한번 쭉 둘러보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요거는 열무인데 어우, 많이 컸지요. 음, 그리고 이거는 당근이에요. 근데 여기 써놓은 거 보니까 홍심 오천 당근이라네요. 근데 이렇게 많이 났어요. 음, 이거 다 섞어줘야 된다 하더라고요. 많이 나서. 그러고 저번 주에는 열무를 이렇게 심었어요. 열무, 열무를 심었는데 많이 났지요. 열무도. 아니, 열무가 아니라 얼갈이네요. 얼갈이. 여기 보면 진맛 얼갈이라 써있죠? 난 열무인 줄 알았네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쭉 내려가면 이게 방풍이고요. 이게 부추, 이게 쪽파입니다. 그러고 보면 참 많은 거를 해놨어요. 근데 요건 우리가 한 건데 저기 안쪽에 들어가 보면 뭐가 있냐면 딸기가 있어요. 그 딸기가 꽃이 피었는데 한번 볼까요? 어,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겠다. 이거 봐요. 꽃이 폈지요? 올해 먹을 수 있을까요? 음. 이쪽에는 딸기를 전부 다 해놔가지고 딸기 밭을 만들었어요. 꽃 많이 폈지요? <laughs> 여기는 더 많이 폈어요. 엄청 많지요. 음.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옆에는 감자나무, 아니 감자나무래요. <laughs> 감자를 심어서 이렇게 크게 놨고, 저쪽에 보면 마늘도 이렇게 컸답니다. 그래서 이쪽에 까맣게 비닐을 씌워놓고 여기는 이제는 고추를 심을 거예요. 참 많이도 했습니다. 작년서부터 올해까지 참 많은 결실을 본 것 같아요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